이거 일 킬로그램짜리 없어 언니? 이거 이게, 이게 일 킬로그램짜리야?
응.
십오 킬로그램는 넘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 달아갖고 올려놓고 저리 비켜봐요. 아니, 혼자는 못 들어요. 아니, 아니요, 들으라고요.
내가 들어줄게.
거기다 올려.
후주야.
음. 중요해.
아까는 소스를 버리다 했는데
아, 그렇게?
응. 싹싹 이렇게.
음.
그러면 떨어지려면 안 떨어지잖아, 깊어서.
응.
그러니까 이 통에다 이렇게.
올해는 시커먼 떡을 먹고 싶다.
이제 갖다 먹자 이제.
대박이다. 맛있냐? 오래오래 먹어. 내년까지 먹어. 아이고, 그거, 그거 싱거먹고 안 되겠다. 맞네. 맞네, 보기보다.
이제 삼십 킬로그램 넘어 언니.
그래?
응. 이 킬로그램 담으면, 이 킬로그램 담으면은 한 십 킬로그램 일 정도 나와, 일 킬로그램.
고추장 많이 많이 담가보면 되겠다.
어디야? 장가 보세요. <laughs> 고추장 없어서 못 꺼내가니?
그 고추장이 없다고 그러지.
통을 하나 더 가져와 볼까?
예, 그러세요. 이거 먹고 남, 이제 이거 하나 더 넣고 너, 남으면 여기다 넣으세요. 딱 좋아, 이걸로. 한 삼십 킬로그램 넘으지. 삼십 킬로그램 넘어? 네, 이거, 이거 하나 더 해야 돼.
그래?
어, 찢어져 버려. 이거 터져버려.
음.
하나, 하나 나이만 먹네.
이제, 이제, 이제 떡국이 없어서.
인기, 인기 사장님.
인기 사장님 손 부러져가지고 지금 제가 먹여야지, 씻겨야지, 그냥 날마다 어디 갈 때마다 운전해줘야지.
얘도 손 부러져.
맛있으니까 딴 거 좀 줘야겠네.
어.
됐어, 됐어. 이거 이제 씻어서 이제 뭐 아까운 거 찌개로 먹자. 이제, 이제 됐어, 됐어. 이거 넣고.
내가 맛있는 밥 살게. 언니 밥 어디가 맛있나 저기 해봐.
맛있는 밥?
어. <laughs> 맛있는 걸로 먹게 점심. 가까운 슈퍼 가서 어, 뭐 사올까 어찌고 하다가 아유 뭐 호빵도 있고 뭐도 있고 그래서 아 이거 하려면 아유 언니네 붕어빵 있는데 붕어빵을 사 먹어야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다 사올 것도 없어. 그냥 어.
회장님네하고 언니하고 언니처럼 이렇게 희생하는 사람이 있고 나처럼 날로 먹는 사람이 있고 그러지.
그거 그래야지.
원래 일은 그런 거야.
그런 거 날 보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어.
날로 먹는 사람도 있고 한 사람도 있고.
똑같이 어떻게 한대 일을.
어,
그러면 이제 또 언니들이 나이 먹으면 내가 또 이제 날도 안 먹겠지.
아이고, 씨, 뭐.
그럼
이제 보고 배웠은 게. 근데 이제 와서 뭐 배운 것도 없네.
이제 이제는 알 것 같아. 이제는 담는 거 봤으니까 알 것 같아.
그, 그래요?
응.
아, 난 지금도 꽝이잖아. 그래서.
아니야, 이번에 제대로 봤어. 내가 했잖아.
응. 응, 응, 응.
준비를.
응, 그게 그래야 돼.
그러니까는 알 것 같아.
응. 나는 순덕이 언니가 내가
아, 왜 식혜를 하라거나 나는 조청이면 되는데 왜 식혜를 하라거나 시킨 대로는 했는데
응. 어. 아, 조청하고도 식혜를 해야 돼?
조청하고 찹쌀식혜 또 했다니까.
아, 그러는 거야? 여봐, 나는 모르잖아.
응. 아, 그러니까 그거를 해래. 그래서 아, 이치가 안 맞는데 왜 저걸 해라고 그럴까.
음,
근데 하긴 했는데 지금 그래.
응, 응.
됐어, 묻었어요, 묻어, 묻어, 묻었어.
해본 게 이해가 가, 언니?
그 이해는 안 가지만 좌우지간에 했어. 왜냐면 요거 요거 지금 식혜야.
응,
찹쌀 식혜. 그래야 찹쌀 조청이, 조청이래.
응,
내가 그때 담아갖고 먹어봤잖아.
응, 응, 응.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곰팡이 하나도 안 필어.
뭐
응.
왜냐면 엿이 많이 들어가갖고
그래, 언니는 그리고 거기다 넣어서 그래.
도장구 넣어놓으니까
이거 이만큼만 더?
세 개, 세 개를 넣잖아. 두 개를 넣어.
어, 어, 어.
세 개를 해야 되니까.
세 개로 넣어야 돼, 언니. 두 개 나서. 아우, 왜 그러냐면 나는 이거 덜 마시고 그래.
이게 무거워.
내가 넣고.
무겁다니까.
우리, 우리 소금치 한번 잼해야지, 살짝.
다음에 또
저기
저기랑 다.
그럼 이거 씻어갖고 어떻게 할까? 이거 아까운데?
버려, 버려, 그냥, 그뭐. 이제, 이제 싹.
요거?
어, 버려버려야지, 뭐.
요.
찌개 끓여 먹게.
찌개 끓여 먹으려면 이것만 내가 씻어줄게.
응.
아, 요즘은 이 남자고 여자고 다 잘 만나야지. 안 그래, 언니?
응.
서로 살라고 잘 만나야지, 그게. 은진이는 그런 데서도 잘 밀어주더만. 태혁이.